창문 일체형 설치 프레임으로 간편 설치 가능한 실내외기 일체형 창문형 에어컨. 이제 간단한 방법으로 창문형 에어컨을 설치해 내 방에 내 취향의 바람을 입혀보세요. 스텝 1. 설치 환경 확인하기. 먼저 창문형 에어컨을 설치하기 전 설치 환경을 확인해 주세요. 창문형 에어컨은 창틀이 있는 미닫이 창에만 설치가 가능합니다. 여닫이창, 목재창, 알루미늄 창일 경우 설치가 불가능하고 창틀에 물빠짐 구멍이 없는 경우에는 물 넘침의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설치가 불가능합니다. 거치대는 창문을 열었을 때 가로 넓이는 45cm 이상, 세로 높이는 90cm 이상, 146cm 이하여야 설치가 가능하고 만약 창틀의 높이가 147cm 이상이라면 별도 길이 연장 거치대를 사용해 최대 251cm까지 설치할 수 있습니다. 거치대는 실내 측 가장 가까운 창틀의 레일 폭이 0.8cm에서 1.5cm 사이에서만 설치가 가능하며 레일 폭이 0.8cm 미만이거나 1.5cm를 초과한다면 제품의 설치가 불가능합니다. 스텝 2. 거치대 설치하기. 먼저 창문 밖으로 설치 부품이나 거치대 등이 낙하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방충망과 외벽 창문을 닫아주시고 안전을 위해 보호장갑을 착용해주세요. 창틀의 창문 잠금 장치부를 분리하고 창틀과 창문 사이의 틈새에 틈새 보완용 가스켓을 방향에 유의해서 끼워 틈새를 막아주시고 남는 부분은 잘라서 제거해주세요. 만약 틈새 마감 처리가 잘 되지 않으면 빛비침이나 빗물 침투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제 거치대를 준비해주세요. 거치대의 측면 커버는 구입 시 우측 창문 설치 환경으로 조립되어 있습니다. 만약 좌측 창문에 제품 설치를 원하신다면 우측면에 조립되어 있는 측면 커버의 이동 조립이 필요합니다. 측면 커버 이동 조립은 우측면의 측면 커버를 위로 당겨 분리한 뒤 좌측면 프레임에 맞춰서 끼운 후 아래로 내려주시면 이동 조립이 완료됩니다. 이제 거치대를 들어 하단 가장 가까운 레일에 거치대 하부 걸림 구조를 안착시키고 창틀 쪽으로 밀어 완전히 밀착시킨 후 하부 창틀 고정나사 2개를 체결해주세요.
그 후 거치대 상부를 잡고 상부 걸림 구조가 가장 가까운 창틀 레일에 끼워질 때까지 위로 올려주세요. 거치대 상부가 창틀에 정확하게 끼워졌다면 양측 상단의 표시부가 빨강색에서 초록색으로 바뀝니다. 상부 창틀 고정나사 2개를 체결해주세요. 거치대 안쪽에 좌우측 슬라이드 고정나사 4개를 더 이상 돌아가지 않을 때까지 돌려 단단히 고정해주시고 거치대를 상하 앞 뒤로 흔들어 다시 한번 고정 상태를 확인해주세요. 만약 창틀의 높이가 높다면 연장 거치대를 사용해야 합니다. 연장 거치대를 사용해서 설치할 경우에는 기본 거치대 하부 걸림 구조의 연장 거치대 이동 조립과 기본 거치대와 연장 거치대와의 연결 조립이 필요합니다. 하부 걸림 구조의 이동 조립을 위해 기본 거치대 하부 걸림 구조 고정나사 4개를 풀어 분리한 후 연장 거치대의 하부로 옮겨서 조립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후 기본 거치대에 연장 거치대를 밀어넣고 연장 거치대에 동봉된 측면 고정나사 4개와 기본 거치대 안쪽 하부 나사 3개를 체결해서 거치대 연장 조립을 완료하세요. 이제 연장된 거치대를 들어 하단 가장 가까운 레일에 거치대 하부 걸림 구조를 안착시키고 창틀 쪽으로 밀어 완전히 밀착시킨 후 하부 창틀 고정나사 2개를 체결해주세요. 그 후 거치대 상부를 잡고 상부 걸림 구조가 가장 가까운 창틀 레일에 끼워질 때까지 위로 올려주세요. 거치대 상부가 창틀에 정확하게 끼워졌다면 양측 상단의 표시부가 빨강색에서 초록색으로 바뀝니다. 상부 창틀 고정나사 2개를 체결해주세요. 거치대 안쪽에 좌우측 슬라이드 고정나사 4개를 더 이상 돌아가지 않을 때까지 돌려 단단히 고정해주시고 거치대를 상하 앞 뒤로 흔들어 다시 한번 고정 상태를 확인해주세요. 스텝 3. 가림막 제거하기. 거치대가 창틀에 설치되었다면 이제 중앙 프레임 아래로 보이는 가림막을 제거해주세요. 가림막은 양쪽 사각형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아래로 내리면 분리됩니다. 만약 중앙 프레임 아래로 가림막이 모두 제거되지 않으면 에어컨이 조립되지 않고 가림막을 너무 많이 제거해 중앙 프레임 위쪽으로 틈이 생기면 외부 공기가 유입되어 냉방 성능이 떨어질 수 있으므로 중앙 프레임에 맞춘 가림막 제거가 필요합니다.
중앙 프레임 뒤로 사각형 버튼이 가려진다면 중앙 프레임 위로 노출된 가림막까지 제거한 후 중앙 프레임 높이에 맞춰 가림막 1단을 분리해 주시면 됩니다. 가림막 제거 높이 조정이 끝나면 제일 하단 가림막의 좌우 버튼홀에 가림막 버튼홀 덮개를 조립해 마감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텝 4. 창문형 에어컨 고정하기. 거치대 중앙에 제품 고정 나사를 풀어주세요. 제품이 무거우므로 안전을 위해 두 명이 함께 제품을 들어 하단부터 거치대 패킹 최하단부에 맞닿게 올리고 제품의 상단부를 밀어넣어 거치대에 제품을 결합해주세요. 제품이 고정 후크에 정확하게 결합되었다면 에어컨 상단 좌측의 표시부가 빨간색에서 초록색으로 바뀌니 확인 부탁드립니다. 이제 분리했던 제품 고정 나사를 체결해 창문형 에어컨 고정을 완료해주세요. 스텝 5. 제품 설치 완료하기. 제품 설치가 끝나면 외벽 창문은 활짝 열어주시고 실내 측 창문은 제품 측면에 완전히 밀착시킨 후 창문 잠금 장치를 상하단 창틀에 끼우고 시계 방향으로 돌려 고정시켜주세요. 마지막으로 틈새 보완용 단열재를 창틀과 창문 사이 틈새에 밀어넣어 외부 공기 유입을 차단시켜 주시면 설치가 완료됩니다. 간단한 설치가 가능한 삼성 창문형 에어컨의 상쾌한 시원함과 함께 시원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